할렐루야. 오늘도 새벽 예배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함께 시간 기도하며 예배 자리로 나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 기도하며 또 주님 말씀 듣기 위해 예배 자리로 나아갑니다. 하나님의 음성 듣게 하여 주시고 저희에게 믿음 허락하여 주시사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음을 믿사오니 하나님 오직 주님을 믿는, 주님 말씀을 믿는 그 신뢰함으로 저를 담대하게 오늘 하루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 믿는 사람 일어나 다 힘을 합하여 이 세상 모든 마귀를 다 쳐서 멸하세. 저 앞에 오는 적군을 다 싸워 이겨라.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온 인류 마귀 궤휼로 큰 죄에 빠지니 진리로 띠를 띠고서 늘 기도드리세. 참 믿고 의지하면서 겁없이 나갈 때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 끝까지 이긴 자에게, 끝까지 이긴 자에게 흰 옷을 입히고 또 영생복을 주시니 참 기쁜 일일세. 이 어두운 세상 지나서 저 천성 가도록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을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처음부터 고백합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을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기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에 것 의지할 수 없으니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을 주께서 참 기쁨이 돼. 한 번 더 고백합니다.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의 것 의지할 수 없으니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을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심이. 하나님의 꿈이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기 원하고 바라고 기도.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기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 성도님들 삶 가운데 날마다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요한복음을 보면은 7개의 기적이 나옵니다. 근데 그 기적을 기적이라고 하지 않고 표적이라고 얘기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적과 표적의 차이는 뭘까요? 영어로 보면은 기적은 미라클입니다. 말 그대로 놀라운 일, 신기한 일이죠. 그런데 표적은 사인이라고 얘기합니다. 이 의미는 뭡니까? 사인이라는 것은 뭔가를 지시한다, 뭔가를 가리킨다 라는 의미가 그 가운데 있는 것이죠. 즉 기적을 위한 기적이 아니라 이 기적을 통해서 뭔가를 나타내게 하시고 또한 뭔가를 드러내게 하시는 그 모습이 그 가운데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요한복음의 7개의 표적, 이것을 통해서 주님께서 알리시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예수님께서 창조주 되시고 또한 예수님께서 전능하신 하나님 되시며 또한 예수님께서 그리스도 되심을 우리에게 알리고 또한 그분을 믿어 영생을 얻게 하려는 것, 그것이 바로 이 기적의 목적이고 기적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갈 때 내 삶 가운데 기적이 일어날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은 그것을 통해서 어떤 메시지를 받느냐, 즉 내 삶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통해서 어떤 메시지를 받느냐, 이것이 너무 중요한 것이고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또 한 번의 기적을 일으키십니다. 또한 그 기적을 통해서 사람들이 예수님께 나오고 예수님을 믿게 되는 그 놀라운 사건이 나오게 되는 것을 보게 되죠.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고 많은 응답을 받습니다. 근데 그 응답 자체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응답을 통해 예수님이 나의 구주 되시고 또한 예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며 내 삶을 이끌어 가시는 것을 우리 마음 가운데 깨달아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한복음 4장 43절에서 54절 말씀입니다. 이틀이 지나매 예수께서 거기를 떠나 갈릴리로 가시며 친히 증언하시기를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높임을 받지 못한다 하시고 갈릴리에 이르심에 갈릴리인들이 그를 영접하니 이는 자기들도 명절에 갔다가 예수께서 명절 중 예루살렘에서 하신 모든 일을 보았음이더라.
예수께서 다시 갈릴리 가나에 이르시니 전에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곳이라. 왕의 신하가 있어 그의 아들이 가버나움에서 병들었더니 그가 예수께서 유대로부터 갈릴리로 오셨다는 것을 듣고 가서 청하되 내려오셔서 내 아들의 병을 고쳐주소서 하니 그가 거의 죽게 되었음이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신하가 이르되 주여 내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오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하시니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 내려가는 길에서 그 종들이 오다가 만나서 아이가 살아있다 하거늘 그 낫기 시작한 때를 물은즉 어제 7시에 열기가 떨어졌나이다 하는지라. 그의 아버지가 예수께서 내 아들이 살아있다 말씀하신 그때인 줄 알고 자기와 그 온 집안이 다 믿으니라. 이것은 예수께서 유대에서 갈릴리로 오신 후에 행하신 두 번째 표적이니라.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갔다 오신 다음에 다시 갈릴리로 오십니다. 그리고 이 갈릴리에서 첫 번째 기적을 행하셨던 가나에 오시게 되는 것을 보게 되죠. 근데 거기서 한 관원을 만나게 됩니다. 이 관원은 원래 가버나움에 살고 있는데 예수님을 찾아 가나까지 왔죠. 그 이유는 뭐냐면 자기의 아들이 병들었기 때문에 자기의 아들의 병을 고쳐주십사, 이것을 부탁하기 위해 예수님을 찾아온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함께 요한복음 4장 47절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가 예수께서 유대로부터 갈릴리로 오셨다는 것을 듣고 가서 청하여 내려오셔서 내 아들의 병을 고쳐주소서 하니 그가 거의 죽게 되었음이라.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이 관원에게 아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 아들이 병이 들어서 거의 죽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아버지가, 이 관원이 너무나 다급한 마음으로 가버나움에서 가나까지 와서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께 병 고쳐주시기를 청하는 그 모습이 나오게 되는 것을 보게 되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그게 뭐냐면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기적, 예수님께서 많은 기적들을 행하십니다. 병든 자들을 고쳐주시기도 하고 오병이어의 기적과 같은 것들을 일으키기도 하시죠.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사람들이 이 기적을 단지 구경거리로 생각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6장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 이상을 먹이신 그러한 역사를 드러내십니다. 근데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르기는 따르는데, 그리고 예수님을 왕으로 삼고자 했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떡 때문이랐다는 것입니다. 즉 떡을 통해서 예수님은 생명의 양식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했습니다. 근데 사람들은 그것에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떡에만 관심이 있었다는 거죠. 근데 사랑하는 여러분, 이 떡이 근본적인 구원이 되는가? 그건 아닙니다.
오늘 배고파서 떡을 먹어서 배부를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내일 또 배고프지 않겠습니까? 또한 많은 기적이 있습니다. 병든 자가 나았습니다. 근데 그가 영원히 병들지 않겠습니까? 또 언젠가는 병들어서 죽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다면 이 세상에 떡이나 또한 병들면 나음을 입는 것, 그것도 물론 놀라운 기적이지만 결국 그것이 영원한 것이 아니고 근본적인 해결책이 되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근본적인 해결책은 무엇일까요? 바로 예수님께서 나의 구주가 되시고 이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영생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됨의 권세를 얻는 근본적인 변화, 이것이야말로 너무나 중요한 것이고 우리에게 진정한 복음의 능력이 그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우리 함께 요한복음 4장 53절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의 아버지가 예수께서 내 아들이 살아있다 말씀하신 그때인 줄 알고 자기와 그 온 집안이 다 믿으니라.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갈릴리 가나에서 이 관원이 예수님께 부탁을 합니다. 내 아들이 가버나움에 있는데 내 아들을 낫게 해주십시오. 그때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에 직접 오신 게 아니라 가나에서 네 아들이 나았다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렇게 선포를 하십니다. 그리고 관원이 그 말을 듣고 가버나움에 내려왔는데 그때 이미 아들이 나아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시점을 생각해 보니까 예수님께서 가나에서 네 아들이 나았다라고 말씀하셨을 때 이미 그 아들이 낫게 되었던 것을 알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럼 이걸 통해서 무엇을 얻을 수 있습니까? 단지 아들이 병에 나았다. 이것은 기적입니다. 그럼 이 기적을 통해서 주시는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님은 전능자시고 또한 이 예수님은 창조자시고 또한 이 예수님의 우리의 모든 것에 구원자 되시는 그분이라는 것을 알게 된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관원은 자기 아들이 나은 것을 통해서 그것 자체로도 기쁜 일이지만 예수님을 믿게 되고 더 나아가 온 가족이 예수님을 믿게 되는 능력이 그 가운데 생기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 믿다 보면 참 많은 일들이 일어납니다. 때로 기적이 일어날 때도 있고 일어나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또한 여러 가지 기도에 응답이 될 때도 있고 응답이 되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그 모든 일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있는데 그 말씀이 뭐냐면 예수님은 구원자 되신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자, 즉 그리스도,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시고 우리의 삶을 온전케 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 마음 가운데 깨달아서 그분으로 말미암아 근본적인 구원, 즉 근본적인 해결을 얻고 우리 삶 가운데 날마다 승리하며 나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늘 언제나 살아서 역사하신 주님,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은 다 그림자처럼 지나가지만 오직 하나님의 말씀은 변치 않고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영생을 누리고 또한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힘을 얻는 것을 보게 됩니다. 주여 우리의 삶을 붙잡아 주시고 주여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시사 날마다 우리가 주님만을 높이며 주님만을 경배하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늘 온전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 날마다 우리의 힘이시며 능력 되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인도하신 가운데 우리가 날마다 나가길 원하오니 주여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하시고 또한 우리의 삶에 우리의 병들음을 고쳐주시고 또한 하나님 우리의 가난함을 부요하게 하시며 또한 우리의 슬픔을 위로하셔서 기쁨이 되게 하시되 이 모든 것들을 통해 예수님께서 나의 구주시고 또한 이 예수님을 통해 내가 영생을 얻으며 나에게 새로운 삶이 주어졌음을 우리가 깨달아 알아 날마다 말씀 가운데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걸 의탁드리오며 살아서 역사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